안녕하세요. 세종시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교과 특성화학교에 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과 특성화학교입니다. 자, 먼저 일. 교과 특성화학교가 무엇일까요? 일반고에서 특정 분야에 소질이 있는 학생을 지원하기 위해 교과 중점 과정을 정하고 관련 과목을 이십사 단위 이상 개설하는 학교입니다. 자, 교과 특성화학교는 교과 중점 과정이 마련됩니다. 자, 중점 과정이 무엇인지는 좀 이따가 다양한 과정을 제시하겠습니다. 자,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배워야 하는 교과가 백팔십 단위입니다. 자, 일 단위는 십칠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들어오는 수업이 한 학기가 열일곱 시간입니다. 만약에 고등학교에서 일 단위 수업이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한 학기 동안 들어오는 수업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십육 단위라고 하면 일 단위 수업이나 이 단위 수업이나 삼 단위 수업이 일, 이, 삼 학년에 걸쳐 여섯 학기 동안 스물여섯 시간 이상을, 그러니까 단위 이상을 과목들이 개설되겠지요. 자, 이 과목에 대한 단위수에 대해서는 세종형 고교학점제에 대한 큐 앤 에이 설명에 자세히 되어 있으니 그 유튜브 영상을 활용해 보시고요. 두 번째, 교과 특성화 학교는 왜 하는 걸까요? 학교가 특성화된 교육과정을 제공해서 학생의 소질과 적성에 맞는 진로 진학을 예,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어, 전공과 계열과 진로를 연결시키기 위해서겠지요. 세 번째, 어떻게 운영되나요? 학교 공동체가 합의해서 중점 과정을 정합니다. 자, 당연히 먼저 중점 과정을 학교에서 정합니다. 해당 중점 관련 과목을 학생은 이십육 단위 이상 삼 년 동안 이수합니다. 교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아리 활동, 캠프 등도 함께 운영합니다. 당연히 고등학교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겠지요. 학생은 중점과정 교과목을 이수함에 따라 자신의 전공 적합성을 높이고 성공 진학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교과 중점 과정을 하면 어떤 점이 장점일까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반복적으로 나오는 바로 진로 진학에 자신의 적합한 분야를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요. 각종 행사와 교내대에 참여해서 진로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겠지요. 자, 다섯 번째, 당연히 꿀팁이라면 교과 중점 과정과 또 캠퍼스형 공동교육 과정을 활용하면 훨씬 더 자신만의 교육과정을 음, 가질 수 있겠죠. 바로 학생들 스스로가 자기 교육과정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우리 세종에 있는 고등학교에서는 어떤 교과 중점 특성화 학교가 운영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운고등학교는 예술 중점, 그 중에 미술이고요. 과학정보융합 중점입니다. 다정고등학교는 인문사회 과학융합, 도담고등학교는 수리탐, 사회탐구융합, 두루고등학교는 과학중점, 반곡고등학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국제교류 중점, 보람고등학교는 사회국제와 정보기술 융합 중점, 소담고등학교는 외국어, 일본어, 중국어 중점과 생명과학 보건융합 중점, 새롬고등학교는 사회교육 중점, 과학보건 중점, 세종대성고등학교는 국제와 아이티 융합 중점, 세종고등학교는 사회중심 과학융합, 과학중심 사회융합 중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름고등학교는 소프트웨어 창의융합 중점, 양지고등학교는 과학공학 중점, 종촌고등학교는 사회국제화 중점과 과학보건 중점, 한솔고등학교는 휴먼 소프트웨어 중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종 관내에 십오 개 일반고 중 열네 개 고등학교가 지금 제시한 교과 중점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종여고는 이미 일반 계열과 특성화 계열이 같이 공존하는 학교이기에 세종 관내에 있는 모든 일반계 고등학교가 교과 중점 과정을 운영하는 교과 특성화 학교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학교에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를 올 때 다른 말로 하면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교과 특성화 학교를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올 때 진로 탐색 과정이 끝나서 나는 이쪽 진로로 갈 거야 라고 명확한 학생들은 그 진로에 맞는 교과 중점 학교를 찾아서 가면 조금 더 자신의 진로에 부합된 학교에 갈 수 있겠지요. 만약에 어, A라는 중학생이 고등학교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나는 한국외국어대학에 가서 제이 외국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전문적으로 그쪽에 한번 해보고 싶어, 중국어 뭐 통번역 같은 걸 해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소담고등학교의 외국어 중점 과정이 적합하겠지요. 또 어, 나는 요즘 코딩이나 소프트웨어 어, 뭐 이런 인공지능 이런 데 관심이 있어 라고 한다면 반곡고등학교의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 다음에 아름고등학교의 소프트웨어 창의융합, 한솔고등학교의 휴먼 소프트웨어가 거기에 더 부합되겠지요. 나는 어, 국제기구나 어, 국제통상 분야에 관심이 많다. 그런다면 반곡고등학교의 국제교류, 그 다음에 종촌고등학교의 사회국제화, 세종대성고의 국제화 아이티 융합, 요 부분이 더 적합하겠지요. 물론 교과 중점 학교에서 교과 중점 과정을 듣는다고 해서 이십육 단위 이상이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보다 더 많이 듣는 건 맞지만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백팔십 단위라고 하는 전체에 비하면 큰 건 아닙니다. 음, 너무 고등학교가 대학처럼 어, 혹시 대학원처럼 전문적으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단 자신의 진로 진학 분야가 명확한 학생들이라면 교과 특성화 학교를 찾아서 거기에 부합되는 걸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진로 진학을 고도화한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지요. 그런 차원에서 세종 교육에서는 학교 내 교육과정 특성화의 첫 번째로 교과 특성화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올해부터 관내 모든 일반계 고등학교가 교과 특성화 학교로 운영되는 만큼 보다 내실 있고 활성화하고 고도화할수록 노력하겠습니다.